결국 사게 된 용접기. So how many? Number how many?
Depends on your
오케이. 곳곳에 빈틈이 보이는 내부통. 이 빈틈으로 2차 연소가 이뤄지다 보니 불꽃이 생각만큼 이쁘지는 않았다. 그래서 이 틈새를 막기 위해서 생애 처음으로 용접을 해본다. 해롤드 잘 봐두세요. Someday you're gonna do it. 안 보여? 이거 안 보이는데 어떻게 작업하는 거야? 너무 약한가? 안 붙는데? 와, 다 녹네. 구멍만 겁나 나네. 와, 어렵구나 진짜 이거. 아이씨, 구멍 겁나 크게 났네. <laughs> 구멍 만났네요. 야, 이거 용접하는 분들 대회 있고 상 주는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어렵네요. 다시 도전해보는 용접. 될 때까지 연습해본다. 아이, 귀여워요.
나 귀여워.
어, 둘 다 귀여워. 새초미 째까니 둘 다 너무 귀여워요.
아빠도 귀여워.
어, 고마워요. 아이고, 뒤통수 봐라. 정수리가 왜 이렇게 귀여워요, 까니까니? 응? 자전거 손잡이를 꼭 잡은 째까니. 뒷모습만 봐도 행복해진다.
바바 아큐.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아빠가 꼭 안아주고 싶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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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누른다, 잘 누른다. 아이고, 잘 누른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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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바코드 찍기를 목 빠지게 기다리는 아이들. 아이들에게는 세상 가장 긴 시간이다.
Lollipop, lollipop.
롤리팝 먹으면 이가 야이야이야, 이가 아파요. 알겠죠?
I
맞아. 이렇게 빨아 먹어야 돼. 깨물어 먹으면 더 이 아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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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이들. 잠깐만 나와보세요. 아빠 저거 불 붙여볼 거야.
오늘의 장작은 예전에 가구 만들고 남은 나무 쪼가리들. 저번엔 숯을 태웠지만 이번엔 진짜 나무를 태워본다. 어?
No.
직소는 살아있다.
Yummy.
연지씨 이렇게 말해보세요. Do you wanna play the game?
Apa raining?
어? 아, 왜 자꾸 왜 내가 뭐 하려고 그러면 맨날 비가 내려. 일단 이 내부 통은 용접에 실패해서 이렇게 시멘트를 발라놨고요. 아마 이게 열이 받으면 갈라지거나 깨질 텐데 어차피 내부 통이라서 이게 깨져도 뭐 밖으로 튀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한번 테스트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Sauna, sauna. Relaxing 솜사탕.
마치 잃었던 자기 집을 찾은 것 마냥 너무나 아늑해 보인다.
There's a big fire.
중간에 틈새를 메워줬더니 자기 본연의 화력을 낸다.
I want to eat cucumber.
고구마 먹고 싶어요? 근데 이거 곰팡이 슬어서 못 먹어요. 봐, 하얗게 곰팡이 슬었어.
Papa, go eat that.
와! 와! 어휴, 깜짝이야.
Yeah.
마술이에요? 어이씨, 대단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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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예를 들어 make해서 put here. You can make. 어때, 해롤드? Nice ball이지? 재밌죠? Funny죠? 자, 새초미와 째까니를 위한 장난감집. Made in Korea. 한국 제품인데 설명서가 어렵다. 아이, 봐버렸네. 아이, 아이, 진짜. 다 만들고 나서 보여주려고 했는데.
Papa, this my playground.
House, play house.
Papa, I put it here.
어?
And I go side.
맞아요. 째깐이랑 새초미랑 같이 들어가서 노는 거야, 알겠어요?
Papa, what do I know?
알았어요.
장난감집에 너무 신이 난 아이들. 해롤드 삼촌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방해만 하고 있다. 귀여운 방해꾼들.
First slide.
아, 슬라이드? 슬라이드는 없어. 슬라이드는 아빠가 다음에 사줄게. 아이, 잘한다.
Why?
이렇게 하면 되겠지?
Where's it now? Where?
아이, 됐다.
Take off your slipper.
<laughs>
Papa, take off my slipper. Thank you, Papa.
야, welcome. 전에 살던 집이 좁아서 엄두도 못 냈던 장난감집. 뒷마당이 생기고 나서야 아이들에게 집을 마련해주게 됐다.
Hey, where's the eat? Oh.
오, 착하다, 착하다. 오늘의 저녁은 소불고기.
Bye-bye,
가스렌지를 두고 쓸데없이 화로를 써본다. 우와, 우와, 와우. 킥, 킥. 와, so strong. 새초미와 함께하는 축구놀이. 아, 공 뒤로 갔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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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잘 먹을게요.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 자, 와, 아니, 그냥 주는 거야?